인간은 누구나 더 아름다워지고 싶고 젊어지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요. 피부과에서 관리받는 이유도 이러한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피부과를 매번 방문해야 하는 시간 그리고 높은 비용 때문에 피부과를 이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떻게 하면 고객들의 이러한 허들을 낮출 수 있을까 하는 고민 끝에 에이지알 디지털 클리닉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에이지알 디지털 클리닉이 내 곁에서 나의 생활 패턴에 맞는 디지털 클리닉 사용 주기를 알려주고 푸시 알람을 통해 오늘 사용해야 할 디바이스를 추천해줍니다. 디바이스의 사용법이 익숙하지 않은 고객에게는 디바이스의 튜토리얼을 통한 상세한 사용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또한 매일매일 기록을 남겨 작은 변화부터 장기간 사용 후의 모습도 직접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고객들이 편하게 앱과 에이지알 디지털 클리닉 디바이스를 함께 사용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했는데, 디바이스 사용 추천, 사용, 기록, 변화 체감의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과정이 개발의 가장 중요한 포커스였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디바이스 구매 고객 등 다양한 경로로 유입되는 리뷰를 통해 개선점을 도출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홈 화면에서 고객에게 오늘 사용할 디바이스 안내, 금주 사용 스케줄 등 좀 더 의미 있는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씨엑스를 개선하였고, 맞춤 케어에서 나에게 딱 맞는 스케줄이 전달되지 않아 나만의 맞춤 루틴을 만들 수 없었던 불편함 등을 해소하기 위해 현재는 마이루틴 서비스를 개발 중입니다. 기존 디바이스 사용법 가이드 및 관리 기능뿐만 아니라 나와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커뮤니티 서비스를 탑재하였습니다. 사용자 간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다양한 기기의 후기 및 사용법 등을 공유하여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관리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는 게 저희만의 차별점입니다. 뷰티 클라우드를 개선하여 사용자들이 좀 더 쉽고 간편하게 나의 지난 기록들을 관리할 수 있도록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또한 추후 모바일 애플리케이션과 에이지알 디지털 클리닉 디바이스를 연계하여 고객의 사용 패턴을 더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서비스를 개발할 예정입니다.